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시장의 상승세가 조금은 둔화되긴 했죠. 크고 작은 이벤트를 좀 앞둔 만큼 이 참여자들도 적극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좀 관망하면서 바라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유동성이 워낙 요즘에 풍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언제든지 랠리가 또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지금 여러분 최근에 시장 방향성을 섣불리 예측하기란 쉽지 않은 의견도 엇갈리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펩트론 종목 관련해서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영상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7월 21일 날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그동안도 이렇게 바닥을 다져왔고 이제 6월 지나고 나서부터 쭉 오름세를 보였고 결국 가파르게 상승도 했었는데 단 하루 만에 이렇게 급락도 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지금 마이너스 27% 정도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단 말이죠. 결국 이렇게 마감까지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이렇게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당황하시고 황당하셔서 저한테 질문 주시기를 이렇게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많이 질문 주셨고 과연 언제쯤 다시 한 반등 나와줄 것인지, 잠시 조정이 있는 것인지, 더 떨어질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이번 주 주가 올라갈 수 있을지, 사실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일각에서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의도적인 내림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주가 하락했던 종목 중에서 여러분 동운 아나텍이 있는데요. 자, 이 종목 보세요. 최근에 이 종목도 크게 가파르게 상승도 했었고 7월 21일 날 고점을 찍었죠. 근데 갑작스럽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렇죠? 비슷하게 지금 만약 16% 이상이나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 굉장히 차트가 유사합니다. 다시 한번 넘어가 보면 펩트론도요. 자, 이렇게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동운 아나텍이 너무 많이 그동안 올랐었고 지금 개미 한번 털어낸 시점에서 오늘이 과연 최적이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펩트론 털어주고 물량 받는 걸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중요한 건 뭐다? 아니 악재가 따로 없어요. 별도로 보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투매가 결국 투매를 부를 정도죠. 막판 개미 털기 내지는 설거지 아니냐 라는 얘기까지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불과 한 달여 전까지만 해도 이 펩트론 1거래량이 1만 주에서 5만 주 사이였다가 추세 전환 시점부터는 최근까지 거래량이 여러분 1000%에서 5000% 이상 증가되었고요. 그동안 손바뀜도 많이 일어난 상태였죠. 특히 경영권 지분 10% 남짓 200만 주 제외하고 실제 유동 가능한 주식수가 약 한 1800만 주 가량으로 협소한 편인데 앞서 한 1만 원대 전후에서 소수 거래 집중 계좌 외국인 명의 두 계좌, 개인 명의 한 계좌가 공시되면서 수년간의 저항대를 넘어섰거든요. 뭐 이후론 글로벌 투자 탑인 뱅가드 외국계 증권사를 포함해서 외국인들 폭풍 매수가 또 들어왔었고요. 다시금 국내 연기금을 또 비롯한 또 투신 등에서도 지금 폭풍 매수를 진행 중이었다라는 거죠. 사실 뭐 그간의 이 개인들의 비중은요 크게 축소되었고요. 한 달여 동안 쉽게 오른 것은 바로 거래량을 늘려가면서 개인 적체 매물을 유도하기 위한 바로 자전성 거래량이 크게 발생하는 가운데 거래량이 폭증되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지속적인 거래량의 상승 유지는요, 아마 추세 상승의 필수적인 요소가 될 수 있는 자 이런 부분이기도 하는데요. 일단은요, 중요한 게 뭐다? 그런 의미에서 단타들은 거래 유동성 보따리 공급원들로서의 중요한 또 의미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여기에 이들이 꼭 있어야지만 다시 한번 뭐가 살아나는 거라면 거래량이 살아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만 뭐 추세 상승 종목에서의 단타는 이 수익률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것이 문제이긴 해도요. 반면에 리스크 감소 측면이 또 있다는 것이 있으니까 일장일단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당장 이렇게 오르고 떨어졌다고 해서 여기 너무 마음 쓰실 필요는 없어요. 왜요? 이렇게 한번 상승 추세를 잡아주는 거 다시 한번 반전에 반전 거듭할 거고요. 반등 나와줄 거거든요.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반드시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리고. 여러분 이거는요, 물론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겠어요? 아, 그렇죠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바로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이 타이밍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단 하루 만에 급락한 시점에서 여러분 내가 어떻게 이 종목을 가져가야 될지 지금 여러분 굉장히 고민 많이 되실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관련해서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펩트론 내일 관련 내용 나왔고요. 앞으로 대응 방식에 따라 차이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걸 보신 분들은 한시라도 좀 서두르셔야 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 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죠? 정말 이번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면서요. 보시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이렇게요. 관련된 제가 정보 공유하기 위해서 가져왔거든요. 여러분 보이시죠? 자, 이 자료 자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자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펩트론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 자 2158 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자 펩트라고 보내시면 돼요. 펩트. 자, 펩트라고 보내시는 분들 제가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갈 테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정보 필히 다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 무료니까요. 뭐 고민하실 필요가 없겠죠. 자, 빠른 선택이 또 좋은 결과 가져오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필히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 정보에 따라서 여러분들 당연히 수익률도 달라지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건 뭐겠어요, 여러분? 이 정보를 그러니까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앞에 보이는 번호로 펩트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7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고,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바로 가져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 정보 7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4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무상증자, MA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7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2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3,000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40,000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7,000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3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7,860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7월 기준으로 했을 때 7,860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31,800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6000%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100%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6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 뭐 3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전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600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2023년도 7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010-2158 자, 1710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010-2158-1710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펩트론 돌아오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펩트론이 1조 기술 수출 상용화 등으로 하반기 대도약 예고를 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올라왔죠. 그렇죠? 자, 여러분 지금요 2차 전지들 중에서 100배씩 오른 종목들도 있고 이제 더 이상의 추가 상승은 부담이 된다. 펩트론이 글로벌 제약사 시가총액 1위와 3위인 일라이릴리와 또 노보 노디스크의 기술 이전이 된다면 앞으로 이전의 국내 바이오 기술 이전과 좀 차원이 다른 엄청난 성과가 될 거죠. 일라이릴리와 이제 노보 노디스크의 시가총액을 합치게 되면 대략 한 900조 정도 되거든요. 이 일라이릴리와 이 노보 노디스크의 일주 제형 비만 치료제, 특히 당뇨 치료제 매출이요, 2023년도 추정으로 볼 때 한 35에서 한 40조 정도 됩니다. 1일 제형에서 2주, 1주 제형으로 매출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 이제 공급적인 면에 있어서도 공급이 결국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없어서 못 파는 지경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비만이라든지 당뇨 같은 경우에도 점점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한두 달 정도 이 제형이 나와준다면 당연히 앞으로 여러분 얼마요? 다 35에서 40조 매출 큰 부분을 향후에 더 차지할 수 있을 거라는 또 예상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렇죠? 큰 부분을 차지할 거라는 예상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한 번으로 가지 않고 굉장히 좀 긴 기간 동안에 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기회를 반드시 잡고 가셔야 될 부분이라는 거죠. 지금은 여러분 엄청난 좀 일이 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앞으로 이것이 결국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 좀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2차 전지 다음은요, 바로 펩트론으로 관심이 쏠릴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유동자산만 놓고 본다면 뭐 당좌 자산만 약 187억, 재고 자산까지 한다면 한 190억, 유동 현금 한 187.2억 정도 보유 중에 있다 보니까 재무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또 주식 발행 초과금이 한 154.7억 정도이기 때문에 무상증자 재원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지금 당장의 주가는 보실 게 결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좀 필요한 거고요. 자, 그러면 이쯤 돼서 도대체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잖아요. 그쵸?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주가는 상승했다 갑작스럽게 단 하루 만에 급락한 시점에서부터요. 당연히 여기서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불안도 하고요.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인지 악재인지도 모르다 보니까 더 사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지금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정보가 필요한 거고, 여러분들 문자를 주시게 되면 자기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부분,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새롭게 나올 여러 가지 이슈들 다 공유할 테니까요. 여러분 이 정도로 정보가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겠어요? 내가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잖아요. 얘는 그때 다시 한번 이런 정보를 타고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에 이런 흐름을 또 유지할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자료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또 추가적인 재료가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자리에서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요. 펩트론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펩트라고 남기시는 분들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혹시라도 여기서 매도하고 나갔는데 불안해서 다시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이 정말 그 누구보다 더 빠르게 받아보셔서 좀 빠르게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저랑 충분히 함께 소통하시면서 제가 또 답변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주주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중심으로 해서 쉽지 않은 상황이었겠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반등할 거니까요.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